네, 반갑습니다. 에이텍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만 삼천백삼십 원이고요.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에이텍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 나오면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? 당연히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려버리고 막 흔들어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당연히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려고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이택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단언컨대 없습니다. 절대로 없어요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죠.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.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기다리세요. 기다리시다 보면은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난 다음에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겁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걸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요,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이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기사 보시면요. 신승영 대표가 에이티엠 수출 가속도 내고 그룹이 오천억 원 매출을 만들겠다. 뭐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. 에이텍 모빌리티, 에이텍, 에이텍 오토, 에이텍 시스템, 에이텍 컴퓨터 요렇게 지금 구성되어 있는 에이텍 그룹의 매출이 오천억이 나온다. 일단 뭐 지금도 매출 아주 잘 나오고 있고 자본 상태, 재무 상태 완벽하고 배당도 이 점 이팔 퍼센트 주고 있습니다. 자, 자회사 에이텍 아이오티 흡수 합병하면서 몸집 키우고 있는 모습과 코가 로보틱스와 엠오유 맺으면서 지금 에이아이 로봇 쪽으로 포괄적인 업무 확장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. 자, 거기에 뒷배가 확실한 게 있죠. 에이텍은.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오너의 가족회사 에이텍 애경산업. 자, 애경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애경, 제주항공을 품고 있는 애경, 그 애경이 뒷배로 있다라는 점 퀵포인트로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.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황당한 이 자료 먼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이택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